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친명 형제 비명 형사 행사라고 하는 말이 이 민주당에서 과감하게 아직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도 역시 이제 정당 그 마지막 이 공천을 하면서 비명 형제의 아우성 소리가 자른 이유가 이재명 이 대표가 꼼짝도 하지도 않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이유가 참으로 궁금해하는 사람이 많은데요. 진짜 목적, 무서운 전략이 여기에 들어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이 극우 정당이라고 할지라도 어떤 기독교적인 가치를 가진 그 온건하면서 또 강력한 자유우파적인 가치를 가진 그런 그 정당이 꼭 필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아침에도 친문, 비명, 행사의 밤, 예, 행사의 횡사의 밤이라. 예, 노영민, 박광온, 윤영찬, 김한정, 이 탈락이 다 됐다. 이 사람들은 문재인 대통령의 비서실장 아닙니까? 요 앞전에도 많은 말을 이제 말씀이 많았던 그 비서실장 또 탈락을 했었죠. 탈락을 하고 울며 겨자 먹기로 정당에 남아 있겠다. 앞으로 차기를 도모하겠다. 그렇게 지금 말을 했는데요. 이 박광온 뭐 이런 분들은 다 원내 대표까지 한 분들 아닙니까? 윤영찬, 또 문재인 쪽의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을 아주 그냥 이 말살을 시켜가고 있습니다. 무참하게 자 이렇게 되어져 나가고 있는 것과 더불어서 또 한 가지를 또 아침에 사설에도 보니까요. 조선일보 사설에서도 용혜인의 그 얼굴 대표적으로 내놔놓고 위성정당 방식 이용해서 금배지 두 번 단다는 청년, 나이 이제 30 초반에 이렇게 새파른 젊은 청년, 이 진보당, 예, 이 새 진보연합에 진보당 후보 3명이 들어가고 연합정치 시민회 후보가 4명이 완전히 비례대표로 확정을 지어주고 위성정당 소속으로 나서게 돼가지고요. 이 안정된 안정빵으로 배정을 해서 10명 정도는 당선은 거의 확정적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많이 그동안에 이렇게 이제 연합신당을 만들어 가지고 진보연합신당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요 진보당의 대표는 요 용혜인인데요.
이렇게 이제 비례대표당으로 이렇게 창구로 들어가는데 새로운 전문가들에게 전문성과 이 대표성을 이제 보완하기 위한 제도를 이용을 해가지고 요 뒷골목 창구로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전체적인 그 어떤 분위기, 그리고 그 당의 강력한 어떤 새로운 쇄신, 이렇게 해서 연속적으로 이 사람들이 지금 이번에는 이 10명 정도가 이 이석기 통합진보당, 통진당 그 나라의 기관을 완전히 뒤엎겠다, 나라를 근간을 뿌리 뽑겠다 하는 그 종북 친북주의자들, 자, 이런 그 사람들이 경기 동부연합의 몸체라고 그러죠. 이런 진보당 비례 후보 당선을 이렇게 계속적으로 비례를 통해서 들어가게 된다는, 한 명도 넣기도 어려운데 실질적으로는 지지율이 1%밖에도 안 되는데 이렇게 이런 사람들을 연합해서 하는 목적이 이재명의 그 뒷배경에는 우리가 아는 대로 뒷배경에는 이런 성남시장 그리고 경기도지사 성남시장을 발판으로 해가지고 또 거기 뭐 어떤 시민 무슨 그 교회 거기를 발판으로 해가지고 경기지사까지 이렇게 되어지면서 대통령 후보까지 올라온 것은 그 뒤에 경기 동부연합과 그 이 진보당 이런 것들을 숙주로 내줘가지고 숙주를 들어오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영향력을 많이 받았다. 이런 말들이 있을 것으로, 자, 왜 이렇게까지 공천 말살을 시켜가면서 비명을 지르게끔 하고 이렇게 말살을 시키느냐. 자, 여기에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꿈쩍도 하지도 않고 이렇게 임종석 실장도 공천 배제시켜 버렸죠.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선은 자기 보호 방탄을 위해서 자신과 함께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이것이 분명한 그 속내가 보이는 것이죠. 아직까지 네 가지 범죄 가운데서 확정 판결을 받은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황 의원처럼 뭐 4년 동안에 거의 질질 끌면은 4년 그 다 임기를 마치고 나서 이제 법정 무슨 그 확정을 판결을 받는 뭐 이런 식으로 대통령 선거를 다음에 할 때까지 2년 정도만 버티면은 이게 이제 뭐 고등법원 대법원까지 가면은 2년 동안 버티면 된다. 뭐 이런 생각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대통령 선거까지 자신의 방탄적인 것을 이런 그 의원들을 주변에 위성으로 모아놓고 그러면서 줄 세우기를 해가지고 다음에 대통령을 꿈꾸고 있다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차기 대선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 자신의 방탄을 위한 자신의 중심의 사람들을 지금 심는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문재인의 이루지 못한 적극적인 연방통일, 급진 연방통일, 이것을 마무리 열매를 맺겠다고 하는 의중이 그 안에 음모, 무서운 전략이 거기에 들어있다. 이렇게 보는 사람이 많은데요. 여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성남시장과 도지사를, 경기도지사를 거쳐 지나면서 대통령 후보까지 올라오게 될 때는 경기동부연합 그 배후에 이런 그 진보당 같은 이런 그 사람들의 그 뒷배경이 많이 있었다. 이런 것을 이제 이 공로보상 이런 것뿐만 아니라 문재인에 대한 김정은의 문재인의 그 분노, 삶은 소대가리하고 그리고 남북 그 연합 그 건물들을 그 건물들을 폭파시켜버리고 완전히 머저리라는 소리 하면서 삶은 소대가리 그런 그 멍청이 소리를 이렇게까지 김정은과 또 김여정한테 들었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에 그래서는 안 된다. 그보다 더 진보적으로 나가야 된다. 이래서 쌍방울 그 대북 송금 그 600억입니까? 그런 것을 이렇게 그 한 것 혐의가 지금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내고 북한과의 더 강한 이제 연방제로 이 평화 통일로 이루어 가겠다. 미군 철수 주장을 하는 거라든지 도올 김용옥이가 태어나지도 말아야 되는 인간이다. 이렇게까지 그 저격을 한 것을 보면은 분명히 이보다도 더 뭔가 이루지 못한 더 큰 적극적인 북쪽을 향한 목적이 있다. 여기에서 이런 사람들을 배제를 시키고 더 강한 사람들을 배치를 시킨 이런 그 종북, 이런 그 이 자, 극좌 이런 사람들을 지금 여기다가 배치를 전진배치 시킨 것이죠. 자, 따라서 결론적으로 우리 자유우파적인 더 강한 정당이 반드시 이거를 저지할 수 있는, 이 머리 싸움을 할 수 있는, 본질적인 것을 싸울 수 있는 이런 당이 분명히 지금 준비되어야 된다, 대비해야 된다 하는 것이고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젊은 청년들을 정말 하루아침에 이 사람들이 이런 그, 용혜인이라든지 이 진보당이라든지 이석기당 이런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닙니다. 이게 시간이 엄청 뿌리가 깊고요. 오랜 동안에 갈고 닦아서 지금도 그 강성희 의원이 전북에서 강력하게 이렇게 그 옮기고 새벽부터 나와갖고 마당 쓸고 보리 나눠, 곡식 나눠주고 온갖 해가지고 강성희 의원이 벌써 한 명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한 명 진입한다는 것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인데, 자, 이것이 이런 그 자유보수 우파적인 그런 그 강력한 이 정당, 이런 것이 국힘당으로서는 지금까지 수없이 오랜 동안 보아왔지만 안 되고, 이런 당이 꼭 필요가 하나 하다 하는 점에서 동감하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자, 그래서 뭐 왜 나누느냐 그러지만 이 나누는 게 아니죠. 이것은 더 큰 플러스를 가져오기 위해서. 자, 그런데 이것을 아마 대표적으로 꼽는다면은 전광훈 목사께서 이끄는 자유통일당, 광화문 자유우파운동, 이 태극기 운동. 자, 이런 당이 이렇게 오랜 동안에 왜 들어가지는 못할까? 왜 국회의원 한 명도 이렇게 못 들어갈까? 자, 이런 것에서 참 안타까움이 있는데, 기독교적인 자유우파적인 가치, 세계관, 그리고 성경관, 그리고 정직과 이 사마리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어떤 그 예언 확장, 그런 그 박수를 받는 사마리아 당과 같은, 예, 사마리아인 당과 같은, 자, 이런 그 어떤 그런 정책 해서 기독교적인 강력한 자유보수 우파의 가치를 가지고 싸울 줄 아는 사람들을 차근차근하게 준비하고 교육하고 성장시켜 나가고 밀어주는, 그 가운데 또 청년들이, 이 젊은 사람들이 싸워야 됩니다. 강력하게 싸울 수 있고 머리가 팍팍 돌아가고 그러면서 노하우가 아주 많이 그 이론적인 것이나 학문적으로 그리고 에너지적으로, 자, 이런 것들이 준비를 더 시켜야 되겠다. 그리고 하루아침에 국회에 들어갈 게 아니라 꾸준히 양육하고 키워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한국 교회가 어떤 면에서는 중심이 돼가지고 이 모든 가치를 가진 것은 한국 교회가 가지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런 점에서 국회의 작은 정당이라도 몇미라도 꼭 들어가서 지렛대 역할을 하고 견인 역할을 하고 소금과 빛의 역할을 분명히 해야 될 자리가 국회입니다. 국회. 거기는 소굴과 같고 썩고 어두운 곳이고 음흉한 곳이고 범죄도 많은 곳입니다. 자, 그런 곳에 기독교적인 색채, 가치를 가진 사람들이, 근데 뭐 어떤 사람들은 뭐 하나님의 주권 영역이 전 곳에다가 거기에 하나님의 이 주권적인 영역을 세워야 된다. 물론 국회에도 넣어야 되죠. 또 어떤 사람은 뭐 개인 복음화, 우리가 이런 보수주의 한국 교회는 보수적인 교회가 그래도 주류인데 개인 복음이 들어가면은 뭐 국회든 학원이든 뭐 어디든지 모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개인 개인이 한 사람씩 영향력을 발휘하면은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이런 이제 주장을 저희들이 많이 들어왔었습니다. 자, 이것은 이 앞전에 누굽니까? 유명한 이제 그 하버드 미국의 교수는 이거는 소극적인 방법이는 그것도 같은 방법인데 우리가 사회 구원과 개인 구원, 이 소극적인 방법과 적극적인 방법 두 개를 다 같이 해야 됩니다. 이거는 같이 해서 한국의 극좌 진보 반미 이 주사파 공산주의가 발호를 하고 있고 간첩도 많고 교회 안에도 들어있고 이게 너무너무 많이 퍼져가지고 지금 7대 3, 8대 2로 지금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자, 이런 마당에는 우리가 견제 세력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 한국 교회가 이런 그 사상 이념적인 면에서 공고하게 방어하고 공격할 수 있는 세력, 이것이 분명히 있어야 되고 정치 세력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약자를 위한 복음 전거를 위해서도 이 필요한 정당이 있어야 된다 하는 점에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